프랑스의 수도 파리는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. 영국 런던에 이어 독일 프랑크푸르트 등과 함께 유럽의 중요한 금융 허브이기도 합니다. 오랜 역사를 가진 파리는 예술과 패션의 도시로 불리우며 루이비통, 샤넬, 에르메스 등 유수의 명품 회사들의 본사가 위치해 있습니다. 고대 파리는 센 강 가운데 있는 시테섬의 촌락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중세에 이르러서는 요새 도시로 발달하였고 구백팔십구 년 파리 백작 위그 카페가 왕권을 잡고 카페 왕조의 시대가 열리면서 프랑스의 수도가 되었습니다. 이후 지금까지 천년이 넘는 기간 동안 프랑스의 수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백년 전쟁 당시에는 치열한 혈전으로 큰 혼란에 빠졌고 잉글랜드 왕과 동맹을 맺은 부르고뉴파가 파리를 점령하게 됩니다. 잔 다르크는 이를 탈환하려다 붙잡혀 마녀재판으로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. 파리의 별명 중 하나는 빛의 도시입니다. 이는 루이 십사 세 때 붙여진 별명으로 당시 범죄를 줄이고자 한밤중에도 거리를 환하게 밝혔다고 합니다. 루이 십사 세가 베르사유 궁전을 건축하면서 루이 십육 세 때까지 정치의 중심은 베르사유로 옮겨갔습니다. 이 때문에 파리는 수도의 위상을 잃게 되고 프랑스 혁명 전까지 베르사유가 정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. 프랑스 대혁명은 파리에서 시작되었고 혁명의 가장 중요한 무대가 되었습니다. 프랑스 대혁명으로 루이 십육 세 일가가 튈리르 궁으로 끌려오면서 파리는 다시 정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. 파리를 근대 도시로 탈바꿈한 인물은 나폴레옹 삼 세 치하에서 센 현의 지사였던 주르주 오스만 남작입니다. 좁은 골목을 가로수가 놓인 넓은 도로로 개조하고 파리의 상하수도 시설을 갖추게 하는 등 사회 기반 시설들을 갖추게 하는 파리 개조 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는 파리에 주둔한 독일군 사령관 콜티츠 보병대장에게 파리를 파괴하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콜티츠는 나는 아돌프 히틀러의 배신자가 될지언정 파리를 불바다로 만들어 인류의 죄인이 될 수는 없다 라며 명령을 거부하고 항복의 길을 택하였습니다. 이때 히틀러는 아홉 번이나 전화를 하여 파리는 불타고 있는가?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시작된 오월 혁명은 현대 프랑스 사회, 정치 및 교육체계의 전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오늘날 파리는 예술의 도시라는 별명이 말해주듯이 다양한 예술의 세계적인 중심지임과 동시에 프랑스의 정치, 경제, 문화, 교육의 중심지로 남아있습니다.